안녕하세요.
그랬다라면 제라타 없었는데 제라타 누가 누구 살려줄 수 없는데 이럴 때는 좀 집요하게 계속 사이드에서 노리고 있어야 된다라는 건데 생각만큼 농심 레드포스가 그런 이득을 보지 못했고 오히려 다소 먹긴 한 건 좋았지만 다소 급하게 가다가 KT가 어떻게 보면 좀 벌어야 되는 시간을 더 빨리빨리 벌게 되면서 KT가 승리를 가져갔던 것 같습니다.
쌈바코인입니다. 오늘은 샌드박스에 대해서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저희가 운영하는 코인 소통방이 있습니다. 투자자분들께서 무료로 정보 교류하실 수 있고 실질적으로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들 공유드리고 있으니 함께 수익 나는 소통방이니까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본문의 링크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하지만 농심 레드포스 이번 경기도 초반에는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습니다. 전령도 챙기고 좀 유리했던 농심 레드포스가 bottom에 다 확실하게 뭐가 있어야 되지 않았을까.
샌드박스 정보와 전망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아군의 위치가 확실하다거나 아니면 상대의 합류 시간을 확실하게 체크할 수 있다거나 이런 상황이 아닐 경우에 저 오른을 먼저 잡는 판단이 전체적으로 그렇게 좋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
샌드박스는 블록체인 기반의 가상세계 내에서 사용자들이 디지털 자산을 직접 만들고 구매하고 판매할 수 있도록 하는 동시에 NFT와 DAO를 결합하여 탈중앙화된 게임 플랫폼을 만들고 운영하는 프로젝트입니다.
결과적으로 되게 안 좋은 상황이 나왔고요. 실제로 아펠리오스는 거의 막바지에 도착을 했거든요. 뭐 5대4 교전이나 마찬가지였는데 그냥 KT가 대승으로 가져갔다.
샌드박스 토큰은 샌드박스 생태계 내에서 화폐, 거버넌스, 예치 등의 용도로 이용이 됩니다.
그 정도로 농심이 노리고자 한 바는 알겠으나
샌드박스는 NFT와 메타버스 기반의 게임 서비스를 제공하여 유명 투자회사로부터 시리즈 B 펀딩을 받는 등 두드러지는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
아, 에이밍 선수입니다. 아까 그 상대 점멸 없는 타이밍에 본인 노리러 온 걸 받아낸 장면부터 너무 크게 굴러간 것 같아요.
추후 프로젝트는 레이어 2 듀얼 체인을 출시하고 이를 기반으로 DeFi 서비스나 DAO를 도입할 예정이며 모바일 버전을 출시하는 등 샌드박스 생태계를 확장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
맞아요. 정장면이 멋있었죠. 자야를 확실하게 들어가서 이렇게 마무리해주는 모습. 전체적으로는 지난 그 매치 때부터 아펠리오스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펠리오스 지금 의욕 있게 봐야 될 것 같아요.
이러한 점들에서 샌드박스는 성장 가능성이 아주 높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.
게임의 에이밍 선수의 활약으로 또 KT가 승리하고 최대한 했는데 KT가 엇갈린 게 농심, 그러니까 KT 같은 경우에는 이번 서머에 코르키 첫 승을 드디어 가져갔다 보니까 추상이 교체되는 와중에도 패배가 계속되고 있었고 농심은 지금 드디어.
금일 차트 한번 살펴보시면 전일 대비 6%가량 상승한 1660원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작년 11월 큰 상승폭을 보여준 뒤 꾸준히 우하향을 했던 코인이고 1600원대를 보합, 가격 방어를 잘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저희 소통방에서 짧게 단타나 장기적인 목표치를 설정해드리고 포트폴리오 구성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샌드박스의 1차 목표가, 2차 목표가 안내 바로 도움드릴 수도 있습니다. 절대 금전적인 요구 같은 거 없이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소통방이고, 이러한 샌드박스 같은 종목들에 대해서 이미 소통방에서는 정보들이 공유가 됐다는 점, 현재도 대응 방안들이 공유가 되고 있다는 점, 그리고 더 이상 혼자 유튜브 찾아보시면서 투자할 시기가 아니라는 점 꼭 알아두셔야겠습니다. 샌드박스 신규 진입 타이밍 잡고 계시는 분들, 샌드박스 같은 성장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찾으시는 분들, 그리고 코린이어서 공부가 필요하신 분들까지 소통방 입장해 주시면 정보 활발하게 공유되고 있습니다. 이 매매 타이밍까지 보시는 것처럼 자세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링크 통해 문의해 주시면 입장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